네, 지난 십삼 일이었습니다. 아, 서울 강동구 암사역 인근에서 한 십 대 청소년이 흉기를 들고 많은 시민들을 어, 아주 공포에 떨게 만든 사건이 있었죠.
아.
많이들 아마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보셨을 텐데 그 영상을 본 많은 시민들이 이 경찰 대응이 너무 좀 소극적이고 미온적이었던 거 아니냐. 그래서 저 많은 시민들이 얼마나 두려움에 떨었겠느냐.
음.
이렇게 지금 비판 여론이 좀 일고 있습니다.
음. 어, 이거 그때 뭐 검색 오르고 하셨어요. 아, 어, 저
아유, 허벅지를 칼로 커터칼.
어, 어우.
칼로 하는 거죠, 지금?
네.
네.
어우, 씨.
아주 비겁하죠? 칼을 쓰고
아, 저 친구군요, 저 친구. 어, 어. 아, 이제 경찰하고 대치하고 있는 거예요. 어. 어우.
아니,
아하. 아니, 경찰이 있잖아요. 인원수도 지금 앞서고 있는데. 어? 태저군 쐈습니다.
쐈어, 쐈어요. 쐈어요. 어, 근데 왜 쐈는데 반응이 없지?
어, 태저군인데 반응이 없네요.
아, 봉 꺼내고.
저 몽둥이만 있어도 되는데요.
어, 도망가네, 도망가네.
아.
아하, 야.
결국 잡았나요?
무섭다.
음.
영상 보신 것처럼 테이저건을 통해서 발사를 했는데, 테이저건 발사를 했는데 어, 침이 이제 전극 두 개가 이제 몸에 꽂혀야
네네네. 아하, 아.
맞아요, 맞아요.
예, 몸에 이제 강력한 전류가 흐르면서 이제 활동 못 하게 되는 건데.
어, N극과 S극 이런 원리로 이제 두 개 꽂혀야 되는구나.
그렇죠. 근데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가 하나만 꽂힌 거예요.
아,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, 그거?
아, 아무 효과가 없는 거죠.
하나 세는 거네? 어.
특히나 이제 겨울에는 옷이 좀 두꺼워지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저런 일들이 생길 가능성이 좀 높다는 건데.
아, 아니 근데 말이죠. 여기서 이제 우리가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은 이제 야, 경찰이 조금 이제 대응이라는 게 저게 과연 적절했느냐?
음.
아, 이거 경찰도 저기 뭐 나름대로 또 과잉 대응한다고 또 요즘 뭐 욕도 많이 먹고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, 총도 있고 삼단봉이 있는데 저 삼단봉이 아, 우습게 보여도 저거 하나면은 일당백이야.
아우, 맞으면 큰일 나요. 예. 예.
저거 엄청난 무기거든.
음.
아, 근데 커터칼 가지고 있는 범인이 세 명도 아니고 한 명이에요.
음.
그럼 확 덮쳐서 했어야지.
아유, 쭈삣쭈삣 할 수밖에 없어요. 맨날 과잉 대응한다고, 어, 뭐 칼 쓴다고 뭐 한다고 뭐 제압한다고 해가지고 경찰도 구속된 사람이 한둘입니까?
음.
근데 두 분 다 저 틀린 말이에요.
네.
음.
네, 두 분 다 틀린 말인 게.
아니, 어떻게, 어떻게 둘 다 틀릴 수 있어요?
아, 둘 다 틀렸어요.
어.
쟤는
저도 깜짝 놀랐어요.
어, 어,
우리라면 무조건
야, 어떻게
어.
어. 한 명은 맞을 얘기를 시작하려면 일단 틀린 거야.
그런 논리가 있냐? 우리 둘이 의견이 틀린데 거기서 둘 다 틀리다는 게 맞아요.
아니, 의견의 결은 그래도 어, 찬성이냐 반대냐 맞긴 맞는데.
경찰
아니에요.
어,
아니, 아니, 아니.
공권력을 줘야 돼요,
어, 아니에요?
전혀 아닙니다.
힘을.
둘 다 틀렸.
아, 그래?
둘 다 틀렸다라는 거.
예.
저희가 팩트를 알고 있어요. 예.
네, 팩트 체크를 저희가 또
어.
음.
했습니다.
예.
나름대로. 방송 그냥 오지 않습니다. 저분들은 뭐 그냥 뜬소문 갖고 오시는데 우리 이제 팩트 체크를 했는데
음.
이 사람아 기자 이십삼 년 했어. 무슨 뜬소문이야.
쭈뼛쭈뼛 된 게 아니라 거기 이제 그 화면에 나오는 그 경찰 두 분은 정말 완전 베테랑이에요.
네.
어.
네. 특히 이제 테이저건 들고 계신 분들은 완전 베테랑
음.
예.
음.
경찰관이고, 그리고 삼단봉은 교관이에요, 교관.
삼단봉도 교관, 교관.
아, 아, 그래요?
삼단봉 교관.
영상만 본 분들이 저게 논란이 되는 거는 그런 거잖아요. 아니, 아니 저 정도면 저 애도 하나고 근데 뭐 제압을 조금 더
그러니까.
네.
이렇게 신속하게 이렇게 했어야 되는 게
그렇지, 그렇지.
예.
아니냐라는 거지.
그 왜 근데 이제 그렇게 보이느냐면은 음.
예.
당시 현장에 어머니가 계십니다.
근데 물론 이제 그 어머니가 누구 어머니인지는 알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어머니가 계셨고 얼굴이 너무 앳돼 보였고 그래서 그런 상황에서 예를 들어서 뭐 테이저건을 쏜다든지 삼단봉으로 제압을 하면 이게 너무 가혹하다고 판단한 거예요.
음. 음. 음, 음, 음. 아하. 아, 아, 아.
얘 정도는 그냥 마음만 먹으면 충분히 제압할 수 있다고 판단한 겁니다.
아하.
커터칼 들고 친구를 앞에서 상해하는 걸 봤는데 무슨 애 뛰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아니 근데 진짜.
그러니까 테이저건이라든지 아니면 총 같은 걸 발사할 때는 반드시 에, 그 해당 뭐 범죄자에게 세 번 이상의 경고를 해야 됩니다.
음, 경고를 하고.
예를 들면 칼 내려놔, 칼 내려놔, 칼 내려놔 이런 식으로 이제 세 번 이상 해야 되고, 그래서 사실은 영상에서는 굉장히 그 시간이 긴 것처럼 느껴졌는데
어. 음.
네.
실제로 경찰들이 느끼기에는 혹은 뭐 현장에 있는 사람들도 그 시간이 그렇게 길진 않았다는 거예요.
음.
그러니까 우리가 보는 것처럼 막 경찰이 계속 뭐 벌벌 떨고 있고 이런 게 전혀 아니고, 어, 그러니까 경찰은 충분히 그 경고할 만큼 경고를 좀 했었고 했어야 했고, 예, 그 상황에서 이제 또 도주를 하게 되니까 바로 쫓아가서 이제 제압을 했던 겁니다.
음, 음. 아, 아, 아. 어, 수칙에 맞게. 어. 음.
네.
아, 그래요.
칼 버려 칼.
수갑 질러. 수갑 질러, 얼른. 수갑 질러.